어, 그 최고차항 계수 양수 일로 만들기 위한 또 아이디어 뭐라 그랬죠? 양변에다 뭘 곱하라? 그렇죠. 마이너스 i를 곱하라. 그래서 i가 있고 마이너스 i를 곱하시면 되겠죠. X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i의 마이너스 i의 x 마이너스 마이너스 i니까 플러스 일 플러스 i, 그다음에 여기 i 이렇게 되겠죠. 이퀄요. 마이너스 i라서 부호 바뀌었습니다. 그럼 조금 계산해서 내려가시면 x제곱, 그죠? 에, 마이너스로 둘까요? 마이너스로 두시고 안에 거 계산하시면 에, 여기는 마이너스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잖아, 그제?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 아이 되고, 맞지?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네. 이게 x 플러스 일 플러스 i의 i equal 제로다. 요거 좀 예쁘게 정리하시면 어떻게 되, 되냐면 일 플러스 이 아이 되겠죠. 보여요? 여긴 i, i, 일 플러스 i 요거 두 개 다 하면 이 녀석 됐나요? 이제 풀어보세요. 좋습니다.